뭐야, 간유디 맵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야 이게?
아, 좋아.
아, 이런 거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씨발 두 배 속에 가지고 클릭하기 존나 힘든데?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드립으로 오시는구만. 일부러 딱 붙어가지고 저거 쓰면은.
가자. 가자. 좋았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야, 흰색이 완전 호구인데? 뭐야, 내, 내가 꼽혔냐?
좋아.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나 이거 그냥 우클하면은 더 편하겠네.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굳이 어택할 필요 없이. 동맹이 안 돼 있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아.
아!
좋았어. 갑니다. 아, 좋아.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이 씨발 vulture에다가 투명 박아놓고 이거
좋았어.
아닌가? 이 씨발 어떻게 해놓은 거야? vulture 아래다가 그림자, 아니 마린 아래다가 그림자를 vulture 걸 박아놨나?
좋아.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거리 주지 마! 평타 거리 주지 마!
한바탕 놀아볼까?
야, 가속도 뭐야 저거?
좋았어.
아, 이거 셔틀이나 아이 dropship 같은데 이거? 가속도가 붙네. 아이 씨발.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가자. 좋았어. 가자.
오지마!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가속도 오지게 붙는구만 이거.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기본 이속은 낮은데 가속도를 얻는 최대 그게 높구만. 최대 이속이. 아니 근데 이거 사람 많으니까 언제 끝나냐 이거. 끝나긴 하냐? 사람 많아가지고 라이프 못 줄이나? 라이프 다섯 개 정도가 적당했을 것 같은데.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바탕
아, 사거리 무한인가? 멀리서도 쏘네. 딱히 거리 안 주고 그런 거는 없나 보구만.
자, 가자, 가자. 가자.
갈색! 아니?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아이 씨발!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공속 개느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가자. 좋았어. 가자. 아, 좋아. 재미있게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야, 파란 개 잘하는데?
아, 좋아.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이게 씨발 길막도 안 되니까 저 짓을 막을 방법이 없구만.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저 가속도 붙이는 걸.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laughs> 존나 빨라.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 좋아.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 이거 미리 찍어 놓는 것도 가능하구만 이거. 아이 씨발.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개빨라.
자, 가자, 가자.
아니 미리 찍어 놓는 것도 가능하네 이거. 아이 뭐야, 풀렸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아이 클릭이 안 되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부활할 때 센터뷰는 좀 해줘야지 씨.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가자. 재미있겠군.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이거 씨발 그냥 완전 폭탄 돌리기잖아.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일.
자, 가자, 가자.
죽여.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Defeat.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아.
아이 씨발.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야, 이 뭐야, 야, 자강도 오지는데 저 뭐야 저거.
재미있겠군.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야, 갈색 저 결투인데 완전 결투. 아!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존나 빨라.
놀아볼까?
아이 씨발.
전투 준비 완료.
아이 미친. 오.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파랑 잡아라.
좋았어.
아니 저 씨발 길막이 안 되니. 아니 길막 된다 해도 저 돌리면 끝이구나. 아니 저 씨발 돌려가지고 가속도 붙인 거 개봐야.
자, 가자, 가자. 좋았어.
<laughs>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덤벼!
좋았어.
결투다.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 이거 공 씨발 파랑이 먼저 받으면 내가 죽는다고요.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아 씨발 미리 찍어놓은 거 풀렸네. 저 씨발 미리 찍어놓는 거 기준을 모르겠네. 지지.